네, 236페이지 들어왔습니다. 13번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국이 나 있는 거는요, 내가 풀다가 잘못 풀어서 다시 촬영하는 거야. 미안. <laughs> 어쨌든 x 플러스 y가 4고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xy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건 x랑 y가 두 개가 동시에 돌아가는 거거든. 이게 기분 나쁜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라고요? 여기 주어졌잖아. X 플러스 y가 4야. 그러면 y가 뭐니? Y가 4 마이너스 x잖아. 그거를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무슨 말이냐? X제곱 플러스 y제곱 대신에 4 마이너스 x 전체의 제곱 얘를 집어넣어 버리는 거야. 마이너스 x, y 대신에 얼마? 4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 버린다고. 그러면 그 값이 뭐냐라는 거죠. X제곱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 4, 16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4x 얘를 다시 쓰면은 이것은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6이죠. 이걸 마이너스 3으로 빼버려서 정돈하면요, x 마이너스 2 전체 제곱 플러스 4입니다. 다시 여기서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얘를 y라고 쓰면 큰일 난다. 이건 y가 아니라요. 얘는 뭐냐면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xy입니다. Y라고 쓰지 않기. 네, 이거 너무 중요해. 얘로 써주는 거야. 그냥 습관적으로 y는 이렇게 쓰는 학생들은요, 여기서 박살이나. 부탁입니다. Y라고 쓰지 않기. Y라고 쓰지 않기. 네, 강조했습니다. 정답 4. 13번 마쳤고요. 그 다음에 14번 바라보겠습니다. 14번. 14번도요. 어떻게 쓸 것인가? 자, 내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 이 그림을 한번 그려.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이 있어. 그러면 절편 8, 기울기 마이너스 4, 한 칸 갔을 때 4칸씩 떨어지고 한 칸 갔을 때 4칸씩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그래프 아니겠어? 그러면 여기서 짠, 짠, 짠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잘 봐. 이때 요 점 P가 있는데 이 점 P, 아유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점 P, P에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좌표를 뭐라고 놓냐면 X라고 놨어. 그럼 X, y가 뭐야? Y는 뭐야? 이거 여기 다 줬잖아. Y는 그렇지, X라고 놓으면 요 놈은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이 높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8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 삼각형의 면적은 어떻게 구하겠어? 이 삼각형의 면적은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가로 x 세로 높이 마이너스 4x 플러스 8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마이너스 2x의 제곱 <clears throat> 플러스 4x 자, 다시 마이너스 2로 묶어줄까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로 묶어주겠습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x-1의 제곱 플러스 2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x가 뭐일 때? 1, 1때, x가 1, 1때 무슨 값? 최대값, 최대값. 최자도 써줄게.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 2를 갖는다. 정답 2. 다음 15번. 15번도 빠른 속도로 바라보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길이가 12cm인 선분 AB 위에 한 점 P를 잡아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하나, 직각 이등변 삼각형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어. 그리고 이 두 도형의 넓이의 합의 최소가 될 때, 이런 문제 되게 많이 풀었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만큼의 길이가 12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내가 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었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x라고 하겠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뭡니까? 12-x가 되죠. 12-x 그리고 짠짠짠짠짠짠짠 올라갑니다. 이거 요렇게 올라갔어야지. 조금 그림이 허접한데. 네, 그래서 요만큼이 얼마다? 12-x이다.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x죠. 그럼 이 면적이 얼마입니까? x제곱이죠. 이걸 어떻게 몰라? 그럼 여기의 면적은 얼마죠? 2분의 1 곱하기 12-x의 제곱이죠. 그래서 얘네 둘을 합하는 것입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형의 넓이, 면적을 y라고 놓을까요? Y는 어떻게 쓴다고? x제곱 플러스 2분의 1에 12-x 전체 제곱이다. 이렇게 썼어. 그리고 얘를 계산을 해주면 어떻게 나오냐면요. 2분의 3 그리고 x-4 전체 제곱 플러스 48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말해 요 x값이 얼마일 때, 이게 4일 때, 그랬을 때 얘와 얘를 합한 면적 48이 최소값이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얼마죠? 당연히 8이죠. 여기는 8. 그래서 4, 4, 이 면적은 16. 그 다음에 이거는 8, 8에 8, 아니 4, 2니까 4, 4, 8에 32. 여기는 32. 두 개 합치면 48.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다음 16번. 아까 촬영하다가 <laughs> 16번 촬영하다가 산수를 잘못해가지고서 다시 촬영하는 거야. 아, 씨. 네. 정신 차려야 되는데. 봅니다. 2차 함수가 있어요. 이거의 그래프가 점 3,4를 지난대. 그럼 여기다 뭘 집어넣어? 4를 집어넣습니다. 4. 4는 x에다 뭘 집어넣어? 3, 3, 3, 9. 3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6, A 플러스 B. 그래서 식이 하나 나왔어요. 그 다음에 지나고 꼭지점이 이거 위에 있대. 그럼 이 그래프 y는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b를 꼭지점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죠. X제곱 마이너스 2ax 반이면 얼마죠? 마이너스 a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묶는 거 3개, x 마이너스 a 전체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이거에서 나오는 이 꼭지점의 좌표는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다고요? Y는 2x 마이너스 5 위에 있다. 당연히 y가 뭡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뭐죠? A가 되죠. 2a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보실래요? 처음에 했던 거 b가 뭡니까? B는 저쪽으로 저쪽으로 넘어갑니다. 6a 그 다음에 쟤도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9니까 6a 마이너스 5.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쓰죠. 마이너스 a 제곱 그 다음에 b 대신에 6a 마이너스 5, 6a 마이너스 5는 2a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죠. 얘랑 얘랑 사라지고 저기로 넘어갑니다. A의 제곱 저기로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얼마? 4a equal 0. 그래서 a 마이너스 4 equal 0. 그래서 a 값은 얼마? 0 또는 a 값은 얼마? 4. 근데 얘는 안 돼. 왜요? A가 0보다 클 때니까. 그래서 a가 얼마이다? 4이다. 4. 6, 4, 24 빼기. 그래서 b는 얼마이다? 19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합해버리면 a 플러스 b는 23입니다. 여기까지요. 산수 딱 맞았던 것 같아. 아까 틀렸어. 씨, 기분 나쁘게. 여러분들도 네, 산수 정교하게 해주시기 바래요. 선생님들도 틀리는데 뭐 너희들 안 틀리겠어? 그러니까 조심해서 하세요. 다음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x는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 5를 갖는다. 아, 최대값 5를 갖는다. 그럼 이걸 그림을 그려봐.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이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값 1, 2, 3, 4, 5 최대값 5를 갖는다. 아, 얘가 꼭지점이 되는구나 라고 할 수 있겠지. 그리고 나서 이 함수의 그래프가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라는 건 뭐야? 여기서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지나가는 이러한 그래프보다 더 급격히 떨어져 버려서 y절편이 마이너스가 돼버리면 1사분면에서 안 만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만나면 안 된다는 거야. 안 돼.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야. 안 돼. 뭐라고요? 안 된다고요. 지우개 어디 갔어?
지우개 없어졌어. 잠깐만. 이런. 아, 여기 있다. 야, 안 되는 거 지우려고 그래. 미안해. 안 되는 거 지워야 돼. 이거. 괜히 또. 네. 그래서 1사분면에서 지나면 안 된다고. 그러면 끝났잖아. 뭐가 끝나요? 일단 이 그래프는 얘가 꼭지점이니까 어떻게 쓰냐면 y는 a 딱 쓰고, 그렇지, x 플러스 2 전체의 제곱 플러스 5라고 쓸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 돼요? 그러면 여기 봐봐. 이렇게 됐을 때 얘를 다시 봐봐. 이렇게 됐을 때 x에다가 0을 집어넣어. 이 x에다 0을 집어넣는다는 말은 뭘 의미해? y 값이? Y 절편을 의미하잖아. 다시 한번 여기서 봐봐. x에다 뭘 집어넣어? 0을 집어넣어. 그럼 이 c 값이 뭐가 돼? y 절편. 근데 그 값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값이 돼야 되는 거지. 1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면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그걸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x에다 뭘 집어넣어? 0 집어넣어. 0. 0 집어넣으면 4a 플러스 5. 이 값이 뭐가 돼야 돼요? 0보다 작아야 돼. 0보다 작아야 돼. 이렇게 됐어. 그럼 이런 질문을 해. 선생님, 0을 지나면 어떻게 해요? 0을 지나면 1사분면을 지나 안 지나? 안 지나잖아. 그러니까 equal이 성립이 되는 거야. 이 문제가 그래서 어려워. equal을 집어넣냐 안 집어넣느냐 라는 것은 equal이 성립되잖아. 여기가 0이 딱 돼버렸을 때 우리가 얘기하는 거, 이 그래프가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성립하지 않습니까? 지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4a가 마이너스 5. 결론 a는 마이너스 4분의 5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equal 써줘야 돼. 안 써주면 탈락이야. 그것까지 생각해 주십니다. 네, 문제 좋은 문제였죠? 다음에 2번 봅니다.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x는 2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3을 갖는다. 그래? x가 뭐일 때? 2일 때. 조금만 올라가 봅시다. 네, 잘 보이죠? X가 얼마일 때? 2일 때. x가 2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3을 갖는다. 그러니까 그래프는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야. 꼭지점은 여기가 되고 이런 모양, 뭐 더 급격히 가도 되는데, 근데 이 함수의 그래프가 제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데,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3, 4분면을 지나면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치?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급격히 올라가 주셨으면 합니다야. 그러면 3, 4분면에서 안 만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어? 네, 똑같은 문제를 다시 푸는 것이죠. 어떻게 풉니까? 이 점의 꼭지점의 좌표 얼마? 마이너스 2, 아, 이렇게 2, 마이너스 3이 꼭지점의 좌표야. 그러니까 이 식은 어떻게 쓰겠어? Y는 앞에 a 있고 여기 a 보이지? A 있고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3이야. 근데 이 절편이 뭐가 돼야 돼? 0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 있는 이 c 값, 절편 c 값이 이게 뭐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죠. 여기서 봅니다. C가 뭐죠? 뭐긴 뭐야, 이걸 정돈해 줘야 되는 거죠. 근데 c 값을 우리는 어떻게 알아? X에다 뭘 집어넣어? 0을 집어넣어. 그러면 c 값이 나오지? 그럼 여기도 x에다 뭘 집어넣어? 0 집어넣으면 이 값을 뭐라고 불러? C의 값, y 절편이 되는 거야. 여기다 0 집어넣었어. 4a 마이너스 3. 근데 그게 뭐라고? 0보다 크거나 같다고. equal은 이제 설명할 필요도 없잖아. 4a는 3. A 값은 뭐다? 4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 equal 안 써주면 미워요. equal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17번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18번. 이런 거 살살 살살 잘 들어와야 돼. 다음 18번 바라볼까요? 이게 오른쪽 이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써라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이거 좀 빠른 속도로 가볼게. A-B 플러스 C가 있어. A-B 플러스 C. 그건 뭐지? 여기다 뭘 집어넣어야 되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봐. X에다 뭘 집어넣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B, 이거는 플러스 C 이렇게 나왔어. 그럼 뭐야 이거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높이를 얘기하잖아. 얘의 의미가 뭐라고? X에다가 뭘 집어넣었을 때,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이 함수의 높이, 이 y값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지. 얘가 이 높이가 뭐야? 마이너스지. 이게 마이너스라고. 마이너스. 이해돼? 끝났어. 선생님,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x에다가 1 집어넣는 건가요? 맞아요. X에다 뭘 집어넣었어? 1 집어넣었을 때 그때 높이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오케이. 얘는 옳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그냥 시작부터 1번이 되는 것이야. 굉장히 편해. 다음 얘를 보세요. A가 뭐야? 마이너스잖아. 그렇지, A 마이너스. 그 다음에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죠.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A와 B의 부호는 어때요? 부호는 달라요. 부호가 다르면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다. 인정? 그 다음에 C는 뭐야? Y 절편이잖아. C가 뭐라고? Y 절편. 이 Y 절편이 어때? 여기다 갖다 C가 Y 절편. 0 지나 안 지나? 지나잖아. 그러니까 0이죠. 오케이. 얘도 아주 깔끔한 해설이고. 그 다음에 C가 0이니까 A와 B가 뭐가 되든 한 놈이 0이잖아. 그러니까 합쳐서 세 개 곱하면 당연히 0이죠. 이걸 모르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봐. 이거는 뭐야? 이거는 16A, 4B 플러스 C. X에다 뭘 집어넣어야 얘랑 똑같은 놈이 나오지?
X에다가 4를 집어넣어야지. X에다 4 집어넣어봐. 여기 x에다 4 집어넣으면 16a, 4 집어넣으면 4b 플러스 c 얘잖아. 4를 집어넣었을 때 높이가 뭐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오케이. 이것도 맞는 서술이 되겠습니다. 인정하시나요? 네. 그래서 정답은 1번. 대단히 편리하게 풀 수 있는 문제죠. 다음 19번. 우리 조금 신경 바짝 써서 19번 마무리 한번 해보죠. 19번 봅니다. 그림과 같이 2차 함수 y는 3분의 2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5의 그래프 위의 한 점이 있어. 한 점. 한 점 P에서 y축에 평행한 뭐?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y축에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긋는데 그어서 y 마이너스 y는 x 플러스 2와 만나는 점, 요거 만나는 점을 Q라고 한대. 근데 PQ 요거 두 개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어. 이 문제를 어렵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왜 안 되냐? 절대 안 되는 이유를 가르쳐 줄게. 봐봐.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어. 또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어. 그럼 여기서 여기의 거리라는 것은 여기서 여기를 뺀 거죠. 봐봐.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거리가 나올 거 아니야. 다시 말해 이 높이에서 이 높이를 빼버리면 거리가 나오는 거죠. 이 거리가 가장 작으면 뭐니? 이렇게 문제가 나온 거야. 그 문제 너무 쉬운 거야. 이 문제 못 풀면 안 돼. 당연히. 야, 선생님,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거. 얘 보여? 얘 높이가 뭐야? y지. y가 뭐야? 얘잖아. 이 전체가 높이잖아. 다시 말해 얘가 누구라고? 3분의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5가 높이야. 거기서 어떤 높이를 빼? 어떤 높이를 빼냐고. X 플러스 2라는 높이를 빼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뭐가 되냐고. 선분 PQ의 길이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쉽다니까. 지금 이게 다예요? 응, 다야. 그럼 시작을 해봐. 그러면 얘를 갖다 다시 정돈을 하겠습니다. 정돈하면 어떻게 돼요? 정돈하면 3분의 2에 x 플러스 2분의 3 전체 제곱 플러스 2분의 3. 이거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 결론이 뭡니까? X가 뭐일 때, x가 뭐일 때, 그렇지. X가 마이너스 2분의 3일 때, x가 또로록 했을 때 x가 요게 얼마라고? 요 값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2분의 3일 때, 그때 가장 접근에 들어 가장 작은 값 2분의 3을 갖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정답은 2분의 3. 바로 얘를 써주고 풀이가 끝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이 높이에서 이 높이를 빼는 거야. 이 높이가 누군데요? y라고. y가 누군데요? 여기 높이 있잖아. 그래서 이 높이는 뭐예요? 이 y잖아. 이 y를 뭐로 썼어? x로 썼잖아. 그래서 x에서 x로 써주고 그때 최소가 되는 이거를 가장 작게 만드는 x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3일 때. 벌써 그림에서 딱 봐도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마이너스 2분의 3이 아니면 저쪽으로 가봐. 그럼 어때? 이 거리가 커지잖아. 또 저쪽으로 와봐. 그럼 거리가 또 커지잖아요. 가장 접근된 값이 얘라고요. 선생님 꼭지점에서 거리 아닙니까? 아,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런 거. 네. 바보도 아니고 그런 얘기 누가 합니까? 236페이지 끝.